안녕하세요. 오디오갤러리 미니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인기몰이 중인 네임오디오 뮤조 2 시리즈 제품의 꿀팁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뮤조 시리즈의 고품질 사운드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독보적인 네트워크 안정성에 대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뮤조 시리즈는 숨은 기능들도 참 많은 제품이랍니다. 지금부터 제가 실생활에서 더욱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뮤조2의 꿀팁 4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만한 팁들만 쏙쏙 뽑아 정리했으니 궁금하시다면 이번 편에 집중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헤이 구글, 벤틀리에서 아이유 어프 틀어줘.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제공하는 어프, 아퍼 콘텐츠를 재생합니다. 벤틀리에서 틀어드릴게요.
시리야, 우드 에디션에서 팟캐스트 켜줘.
대용으로 마시는 균형 영양식이라서 퇴원한 사람들의 필수품이래.
여러분, 이 기능 쓰고 계셨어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뮤조2 꿀팁은 바로 음성 AI 기능입니다. 네임오디오는 뮤조2를 포함한 자사의 모든 네트워크 오디오 기기에서 에어플레이 2와 크롬캐스트를 지원하는데요. 이를 기반으로 뮤조2를 애플 홈킷 또는 구글 홈 앱과 연동시켜 음성기기 제어가 가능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iOS 유저라면 애플 홈킷을 통해 뮤조2를 액세서리로 추가한 다음 시리에게 요청하여 뮤조2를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유저라면 마찬가지로 구글 홈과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 제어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팁! 뮤조2를 액세서리로 추가할 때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인 인공지능 비서가 쉽게 인식할 수 있는 한글 이름으로 설정하면 보다 손쉬운 제어가 가능합니다. 또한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 뮤조2를 재생시킬 경우 먼저 구글홈 내에서 지원하는 스트리밍 서비스 계정을 미리 연결하셔야 하는 점도 잊지 말아주세요. 성공적으로 뮤조2를 애플 홈킷이나 구글 홈에 추가하셨다면 지금부터 간편한 음성만으로 뮤조를 더욱 스마트하게 즐겨보세요. 두 번째 팁은 인터넷 라디오 기능입니다. 요즘 집에서 라디오 많이 들으시죠? 저 또한 집에 잔잔한 배경음악을 틀어놓는 걸 좋아하다 보니 라디오를 즐겨 듣곤 하는데요. 음악뿐만 아니라 뉴스, 재미난 사연 등 다양하게 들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하지만 집안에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라디오를 듣게 되면 아무래도 사운드의 한계를 느끼게 되는데요. 사용자들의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한 네임오디오는 자사 앱과 뮤조 전 시리즈에 인터넷 라디오 기능인 아이라디오를 탑재했습니다. 아이라디오는 무려 1만여 개의 인터넷 라디오 채널을 지원하는 글로벌 라디오 플랫폼입니다. 현재 아이라디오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일부 국내 라디오 채널은 수동으로도 손쉽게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청취가 가능합니다. 국내 라디오 채널 추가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블로그 글도 준비했으니 아래 더보기란에 오디오갤러리 블로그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난 만큼 고품질 하이엔드 올인원 오디오 뮤조2의 라디오 기능을 적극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다양한 음악과 재미난 이야기들로 여러분들의 하루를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세 번째로 알려드릴 팁은 바로 알람 시계 기능입니다. 매일 아침 좋아하는 음악과 함께 하루를 시작한다면 정말 좋겠죠? 일상을 음악과 함께하는 사용자들을 위해 네임오디오는 뮤조 전 시리즈 제품군에 알람 시계 기능을 추가하였는데요. 해당 기능의 최대 장점은 바로 우리가 매일 듣는 시끄러운 알람 소리가 아닌 즐겨 듣는 라디오 채널이나 음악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설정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임 전용 앱을 실행시킨 후 설정에 들어가 알람 시계, 주중 혹은 주말 알람 설정 순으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뮤조2의 꿀팁은 바로 룸 보정 기능입니다. 오디오로 음악을 듣는 데에 있어 리스닝 환경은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요. 네임 오디오는 오디오가 설치되는 위치와 사용되는 공간에 따라 사운드도 달라진다는 점을 고려했습니다. 뮤조 전 시리즈의 디지털 시그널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여기서 더 나아가 사용자 개개인의 공간에 맞추어 좀 더 세세한 보정이 가능하게끔 수동 룸 보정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룸 보정 기능은 네임 전용 앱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설정, 오디오 설정, 룸 보정을 순서대로 들어가면 총 3가지의 보정 옵션이 제공됩니다. 몇 번의 터치만으로 간단하게 설정이 가능한 인터페이스인데요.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게 채택된 이 세 가지 옵션은 사용자가 뮤조2를 최적의 사운드로 즐길 수 있게 네임 오디오에서 고안한 솔루션입니다. 특히 뮤조2를 TV 아래 사운드바로 사용하거나 벽면에 붙여서 사용하게 되면 의도치 않게 저음이 더 강조된 사운드가 들릴 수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 네임이 제공하는 세 가지 룸 보정 옵션 중 벽 근처 옵션을 선택하면 위치에 맞게 보정된 최적의 사운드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뮤조 2 시리즈를 사용할 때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꿀팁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은 물론 디자인도 예쁘고 사운드까지 좋다는, 다시 봐도 뮤조 2는 오디오 그 이상의 가치를 선사하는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올인원 오디오라는 명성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임의 뮤조 시리즈에 대해 더욱 궁금하시다면 오디오갤러리 및 포칼 파워드 바이 네임 매장으로 방문해주세요. 전화문의, 방문문의 모두 환영입니다. 추가적으로 네임 공식 수입원인 오디오갤러리나 포칼 파워드 바이 네임 매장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더욱 믿을 수 있는 애프터케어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알려드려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